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함흥식 소고기 무국 따라 만들기 소개 부분 배경 설명. 함흥식 소고기 무국은 북한 함흥 지역의 대표적인 국물 요리 중 하나입니다. 소고기와 무를 주재료로 하여 깊고 진한 맛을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요리는 겨울철에 특히 좋아하는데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영양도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만들기의 목적 및 주요 논점 소개의 만들기에서는 함흥식 소고기 무국에 따라 만들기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조리법뿐만 아니라 재료 선택부터 손질법, 조리기구, 사용법에 이르기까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주의사항과 꿀팁을 포함하여 처음 조리에 도전하는 분들도 성공적으로 요리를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법. 소고기 선택하기. 함흥식 소고기 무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적절한 부위의 소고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태나 우둔 부위가 적합하며 조금 지방이 섞여 있는 것을 선택하면 더욱 풍부한 맛을 낼 수 있습니다. 무 손질하기. 무는 껍질을 깨끗이 벗긴 후 굵게 채 썰기를 합니다. 무가 국물에 잘 우러나게 하기 위해 너무 얇지 않게 썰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시피에 맞는 조리기구 이용법. 조리 기구 준비하기. 요리에는 깊은 냄비가 필요합니다. 소고기와 무를 넣고 충분히 끓일 수 있는 크기의 냄비를 준비하세요. 또한 고기를 볶을 때 사용할 팬도 준비합니다. 조리기구 사용법. 냄비에 물을 넣고 소고기를 넣어 육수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고기가 반 정도 익었을 때 물을 넣고 함께 끓여줍니다. 팬을 사용할 때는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볶아 육수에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조리 꿀팁. 육수를 낼 때 소고기는 큼직하게 자르고 끓는 물에 넣기 전에 찬물에 담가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물을 넣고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중간 불로 줄여 천천히 끓여주면 무가 더욱 맛있게 익습니다. 주의사항. 소고기를 너무 오래 끓이면 질겨질 수 있으니 적당한 시간 동안만 끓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는 익는 시간이 소고기보다 짧으므로 소고기가 어느 정도 익은 후에 넣어주세요. 유사 추천 요리 무국 및 소고기 요리 함흥식 소고기 무국과 비슷한 요리로는 소고기 무국이나 소고기 장조림이 있습니다. 이 또한 소고기를 주 재료로 하여 깊은 맛을 내며 비슷한 조리법으로 다양한 변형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북한식 요리 탐구. 북한의 다양한 요리 중에서는 냉면, 옥류관 두부밥 등도 매우 유명합니다. 이러한 요리들을 통해 북한의 식문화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즐겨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결론 요약 및 주요 논점 재확인. 함흥식 소고기 무국은 소고기와 물을 주재료로 하는 국물 요리로 진하고 구수한 맛이 특징입니다. 본 만들기에서는 재료 선택부터 손질, 조리법, 그리고 유사 추천 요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꿀팁과 주의사항을 포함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최종 생각이나 제안. 함흥식 소고기 무국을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은 북한의 식문화를 체험하는 뜻깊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만들기를 통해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북한의 맛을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재료와 조리법을 실험해보면서 여러분만의 독특한 함흥식 소고기 무국을 만들어 보세요. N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